자, 3월 13일 수요일 실시간 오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 거의 새벽에 방송하는데 오늘 이렇게 오후에 방송을 킨 이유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바로 오늘 새벽에 세력의 입성이 유력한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세력들 또한 이 코인 관련돼서 막대한 자금으로 매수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죠. 자, 그러니까 미국 세력과 중국 세력이 한꺼번에 들어오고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이유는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오늘 새벽에 임박했기 때문에 중국이랑 미국이랑 이렇게 거대 자금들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거의 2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자금이 유입되는 것이 확인되었고 주말 전 랠리가 기대된다라고 말했는데 해당 코인 관련돼서 코인 지갑의 이동 내역을 봤을 때 오늘 막대한 코인 자금들이 이동된 것이 포착됐습니다. 그러니까 주말까지 끌지 않고 바로 미국 발표가 나오는 오늘 새벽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엄청난 자금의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홍콩 당국, 그러니까 중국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랑 중국이 한꺼번에 세력이 입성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차트만 봐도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유입된 것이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최대한 관리하면서 매수한 다음에 한 방에 오늘 새벽에 그냥 폭등 나오려고 한다라는 작전이죠. 자, 차트만 봐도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대략 200%에서 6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야말로 미친 상승이 나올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요 코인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코인인 만큼 여러분들 절대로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면 안 됩니다. 세력들이 쭉 끌어올려 준 다음에 결국에는 이렇게 폭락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니까 절대로 장기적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오늘 단타로 여러분들 접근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오늘 새벽에 잠이 오셔도 절대 새벽에 주무시지 마시고 해당 코인으로 새벽에 재미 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미국과 중국이 끌어올려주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대략적으로 300% 가까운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때 우리는 안전하게 욕심내지 말고 한 80% 정도만 수익 챙기고 나오는 작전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욕심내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새벽 3시쯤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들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5분 안에 오늘 새벽 3시쯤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다 문자로 답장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신규 상장 임박비 중국 세력의 입성이 확인되었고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로 인해서 바이낸스 차트가 지금 폭발하고 있는 코인이죠.
대략적으로 중국 세력이 새벽 3시쯤에 들어오면 600에서 1000% 가까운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야말로 미국 발표 호재랑 중국 세력 입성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들고 온 새벽에 폭등이 나올 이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 3시쯤에 폭등이 나올 중국 세력들이 올려주는 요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 딱 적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코인 300% 이상의 상승이 나올 건 맞아요. 근데 요거 절대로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아니니까 오늘 제발 좀 욕심 부리지 말고 딱 단타로 여러분들 딱 한 80%만 수익 내고 나온다고 저랑 약속하셔야 됩니다. 자, 욕심 내실 분들은 참여하지 마시고 욕심 없이 딱 한 80%만 돈 버실 분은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 번호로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중국 세력 입성으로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요 코인이 어떤 건지 코인 딱 이름이랑 목표가 딱 적어서 답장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